시어머니께 집 비밀번호를 알려드렸더니 우리 집 냉장고에. 안녕하세요. 마흔 살 워킹맘입니다. 애들 아빠가 시어머니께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드린 이후부터 시어머니는 제가 출근한 날에 반찬을 만들어서 몰래 냉장고에 넣고 가십니다. 어머니는 제가 요리를 할 줄 몰라 애들과 애아빠 건강을 챙기지 않는다고 항상 걱정하십니다. 솔직히 어머니의 반찬들은 너무 짜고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서 그동안 주셔도 조금만 가져오거나 정중하게 거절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쑥 몰래 잔뜩 가져다 놓으시니 처치 곤란입니다. 애들 아빠라도 먹으면 좋겠는데 애들 아빠도 잘 안 먹습니다. 결국 반찬이 썩도록 안 먹어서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노발대발 하시면서
내가 새벽에 장 봐서 정성껏 만들어줬더니 안 먹고 썩혀? 이 못된 것 너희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니?
애들 아빠는 그냥 먹자고 합니다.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의 고민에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